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에서 삭제한 사진 복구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삭제한 파일을 복구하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복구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혹시 복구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의 노력을 해보는 거죠. 플레이스토어에서 photo recovery로 검색하면 사진 복구 앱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사용자 평점도 높고 다운로드 건수도 높은 어플을 찾아보니까요. DiskDigger photo recovery 앱이 보이더라고요. 이 앱을 이용할게요. 실행. 앱을 실행하면 처음에 이런 메뉴가 보입니다. Basic Scan, 기본 검색, No root, 루팅이 필요 없음. 그리고 아래에 Start Basic Photo Scan이 있죠. 기본 사진 검색을 시작한다. 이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클릭. 그러면 복구할 수 있는 파일 검색이 시작됩니다. 파일이 검색되는 동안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Scan completed, 검색 완료. 8개의 recoverable 파일이, 복원할 수 있는 파일이 검색되었다고 그러네요. 오케이. 근데 저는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이죠? 0 files found, 0개의 파일이 발견되었다. 근데 가로 안에 이런 게 있죠? 8, Ignored by settings, 세팅, 설정에 의해서 8개의 파일이 무시되었다. 그러니까 파일이 검색은 되었는데 화면에 안 보이는 거죠. 이 파일을 보려면 설정에서 바꿔야 됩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있죠? 이걸 클릭하면 설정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면 minimum file size 바이트 1만, 최소 파일 사이즈가 1만 바이트죠. 그러니까 1만 바이트 이하로는 검색해도 안 보이는 거니까요. 이 숫자를 0으로 만들게요. 맨 앞에 숫자 1만 지우면 되겠네요. 1을 지우고 오케이. 이제 검색된 사진이 보이죠? 저는 파일이 몇 개 안 돼서 찾기가 쉬운데 검색된 파일이 수백 개나 수천 개라면 파일 찾기가 너무나 힘들겠죠. 그런 경우에는 날짜 옵션을 이용하면 돼요. 다시 한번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클릭한 다음에 설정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면 minimum file date, 최소 파일 날짜, 그 다음에 그 아래에는 maximum file date, 최대 파일 날짜가 있죠. 파일의 날짜는 파일이 만들어진 날짜죠. 사진이라면 사진을 찍은 날짜죠. Minimum file date는 시작 날짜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체크하고 날짜를 2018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로 선택하면 크리스마스 이후에 찍은 사진을 검색해 주라는 거고요. 만약에 Maximum file date에 체크를 하면 여기에서는 날짜를 2019년 1월 1일로 하면 확인, 12월 25일부터 그 다음에 1월 1일까지의 사진을 검색해 주라는 거죠. 검색된 파일이 너무 많아서 원하는 파일을 찾기가 힘들 때는 이렇게 날짜 옵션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검색된 사진을 복구하면 되겠죠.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체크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화면 오른쪽 위에 점 3개 모양의 아이콘 있죠. 여기를 클릭해서 Select All, 모두 선택이죠. 이걸 클릭해서 모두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파일을 선택했으면 왼쪽 아래에 있는 Recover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복구 방법을 선택하라고 그러죠. 맨 위에 있는 거는 Recommended, 추천 방법인데요. 파일을 스마트폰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메일로 보내거나 드랍박스, 구글 드라이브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추천하는 방법이냐 하면 지금 복구할 파일을 스마트폰에 저장하면은 이게 덮어쓰기가 되는 거니까 내가 복구하고 싶은 파일이 또 있다면 그 파일들이 덮어쓰기 하면서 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구할 파일을 스마트폰에 저장하지 말고 다른 곳에 저장하라는 겁니다. 첫 번째 방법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 보니까 Gmail, 그 다음에 드라이브에 저장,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앱을 사용하는 중에 Get DiskDigger Pro 메시지가 보이면 No Thanks를 클릭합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했죠? 이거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위에 첨부된 파일이 보이고요. 아래에 보면은 계정, 그리고 폴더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구글 포토 폴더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이게 선택한 다음에 저장을 클릭했습니다. 이제 8개의 파일이 업로드가 됩니다. 그러면 구글 드라이브에 가서 업로드된 파일을 확인해 볼까요? 구글 드라이브 열기. 그러면 여기에 업로드한 파일이 있을 거예요. 저는 구글 포토에 저장했죠. 구글 포토를 클릭하면 이렇게 사진들이 있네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방법을 알아볼까요? 이게 좀 더 편하긴 하죠. 복구할 파일을 스마트폰에 바로 저장하는 겁니다. Save the files to a custom location. 자, 이걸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라고 하죠. 저는 다운로드 폴더를 선택할게요. 다운로드 선택하고 OK. 이러면 리커버리 컴플리트, 복구가 완료되었다고 그러죠. 복구한 파일을 찾아볼게요. 컴퓨터에는 윈도우 탐색기가 있어서 파일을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에도 그런 기능을 하는 어플이 있어요. 저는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를 이용하는데요. 아무튼 파일을 찾아볼게요. 열기. 파일 관리자에서 저장소 위치에 내부 저장소, 내장 메모리죠. 여기를 클릭할게요. 클릭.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가 보여요. 클릭. 여기에 방금 저장된 파일이 있죠. 이렇게 복구가 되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파일 복구하는 건 어려워요. 왜냐하면 파일을 삭제한 다음에도 스마트폰은 계속 사용하잖아요. 또 다른 사진을 찍고 또 다른 어플을 설치하고 그리고 인터넷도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스마트폰에 새로운 파일이 저장이 되는데요. 예전 파일이 저장되었던 위치에 새로운 파일이 저장이 되니까 예전에 있던 파일의 흔적이 사라지는 거고요. 그래서 복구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파일을 삭제했으면 가능한 빨리 복구를 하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까요? 다시 DiskDigger로 왔는데요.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파일을 삭제했는데 왜 그게 삭제가 안 돼서 이렇게 복구가 되느냐? 개인정보 보호가 전혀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앱에는 복구할 수 있는 파일을 삭제하는 메뉴가 있어요. 파일 검색 화면에서 오른쪽 아래에 보면 Clean Up이 있죠. 청소해서 치운다 그런 뜻이죠. 이걸 클릭할게요. 클릭. 그러면 여기에 썸네일 캐시 그리고 포토가 있는데요. 저는 포토가 0이에요. 아무튼 여기에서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Delete Permanently 아래에 버튼이 있죠. 영원히 완전하게 삭제한다 이런 뜻이죠. Delete Permanently 버튼을 클릭하면 대화 상자에서 물어봐요. 정말 삭제를 하겠느냐 물어보죠. Delete를 클릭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물어봐요. 여기에서 Delete를 누르면 이제 파일이 복구할 수 없게끔 삭제가 됩니다. 물론 이게 확실히 복구가 안 되는 정도로 삭제가 되었는지는 모르죠. 근데 그냥 삭제하는 것보다는 안전할 겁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해야겠네요. 여기에서 베이직 스캔으로 검색하면 원본 사진이 복구되는 게 아니고요. 그 원본 사진의 미리 보기, 썸네일 이미지가 복구되는데요. 그러니까 원본 사진보다는 화질이 떨어지고요. 파일 크기도 작아요. 그게 이 프로그램의 아쉬운 점이네요. 다음 시간에는 삭제한 파일을 복구할 수 없게끔 좀 더 확실하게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